싼타페는 명실상부 최고의 패밀리카로 극찬받고 있는데요. 출시 이후 지금까지 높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죠. 다만 중형 SUV인 만큼 기본적인 가격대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 싼타페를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타사와는 확실하게 차이 나는 가격을 보여드리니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제가 10년 이상 이 일을 해오면서 정말 많은 고객님들을 만났는데요. 고객님들 모두 공통적으로 고민하시는 부분들이 거의 같았습니다. 가격, 출고기간, 위약금, 사고감가 페널티 등 그때마다 저희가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었던 이유는 고객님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고객님 개인에게 적합한 최적 조건으로 견적을 내드리니 한번 믿고 맡겨주세요. 저희에게 만족하지 못하신다면 어느 업체에서도 만족하지 못하실 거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빠르게 견적 상담부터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상담 링크 남겨드렸습니다. 꼭 링크로 들어가셔서 문의 주셔야 빠르게 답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를 살 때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중 하나가 가격인데요. 아무리 디자인이 예쁘고 성능이 뛰어나도 가격이 높으면 구매하기가 망설여집니다. 가격을 최대한 줄여서 부담을 낮출 수 있다면 훨씬 유리하겠죠. 싼타페도 마찬가지입니다. 싼타페 기본 가격은 3,546에서 4,596만원입니다. 가성비 좋기로 유명한 차량이지만 여기서 조금만 더 저렴하게 살 수 있다면 아마 판매량이 더 폭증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싼타페 가격을 줄이고 다양한 혜택들을 챙겨갈 수 있는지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초기 비용부터 해결해야 합니다. 자차나 할부로 싼타페를 구매하게 되면 초기에 목돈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자동차세, 취등록세, 보험료 관리비, 유지비 등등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서 당황스럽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든 초기 비용과 기타 부대 비용들을 한 번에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장기렌트를 이용하는 것이죠. 장기렌트는 초기 비용이 아예 없습니다. 전부 월 렌트료 안에 포함되어서 매월 납부하면 그만입니다. 그런데 초기 비용이 없어지는 대신 월 렌트료에 포함되는 거니까 월 렌트료가 엄청 비싸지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차량의 총액에서 렌트 비용을 내는 것이 아니라 잔존가치, 즉 계약 종료 후에 차의 시세만큼을 뺀 나머지 금액에서 계약 기간으로 나누어 내는 것이라 엄청 저렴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차값이 5천만 원이고 5년 계약했다고 가정할 때 5년 후에 차의 시세, 즉 잔존가치가 3천만 원이라고 한다면 잔존가치를 뺀 나머지 2천만 원에 대해서만 계약 기간으로 나누어 매월 렌트료가 지급됩니다. 저희는 여기서 잔존가치를 최대치로 잡아드리기 때문에 타사보다 더 저렴하게 이용 가능하다는 것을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계약이 종료되었을 때 사고감가 페널티를 걱정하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사고감가 페널티란 사고로 인해 차에 대한 가치가 하락해서 발생되는 손해를 배상하는 것을 뜻합니다. 배상해야 한다면 얼마나 배상해야 하는 건지 잘 알려주는 곳이 없죠. 저희는 확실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장기렌트는 사고감가 페널티가 없습니다. 국산차는 물론이고 수입차도 없습니다. 수입차의 경우 타사는 있지만 저희는 아예 없다고 당당히 말씀드립니다. 이게 저희 회사와 타사와의 큰 차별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용 도중에 계약을 해지하면 위약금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것 다들 잘 아실 텐데요.
저희에게 문의 주시면 위약금이 발생하지 않는 방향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말이 나온 김에 출고기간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잘 아시겠지만 차를 구매하면 출고 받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계약서 작성하고 제조사에 발주 들어가고 이것저것 하다 보면 한참 기다려야 하는데요. 장기렌트는 미리 대여사에서 인기 차종을 대량으로 확보해 놓습니다. 이것을 선발주 특판이라고 하는데 재고가 있는 상태에서 가져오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따로 기다릴 필요가 없죠. 실제로 이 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대부분 장기렌트로 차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원하시는 옵션이나 트림, 차종에 대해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즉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의 자랑, 싼타페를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경쟁사가 보는 오픈된 곳에서 정확한 가격까지 말씀드리는 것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있는 상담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빠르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치열한 자동차업에서 일하면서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출고해드리고 철저히 사후관리를 해드리는 것만이 생존의 길임을 알고 있습니다. 재고가 한정적인 만큼 빠른 선점이 중요하다는 사실 말씀드리고요. 타사와 차별화된 만족스러운 견적으로 싼타페 운용하실 수 있도록 확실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인기 신차 정보에 대해 프로모션 할인 등의 정보를 받아보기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